해봐, 하하 해봐.
아, 진짜.
준비 시작. 김종국을 보면 떠오르는 것은?
죽이고 싶다. <laughs> 죽이고 싶다. 아, 거짓말.
너 진심이잖아.
거짓말이야.
그, 거짓말 아니에요.
이 형은 심지어 이 얘기를 나한테 한 적도 있어.
진심이야.
아니, 게임을 이해 못하네.
한 적도 있어.
아니야. 야, 이거는 진심이야, 진심.
거짓말이라고, 거짓말.
지호 해봐, 지호.
자, 송지효 씨 갑니다. 시작. 본인의 본명은?
김종국.
멤버 중 가장 불편한 사람은?
김종국. 김종국.
진짜잖아. 야, 너 진짜 얘기하면 어떡해?
아니, 근데 왜 하필이면 다 김종국?
왜 나만 나오면?
야,
왜 다 김종국이 낚았어? 아, 왜 네 이름이 왜 김종국이야?
야, 근데 지금 두 개, 두 명 얘기인데.
야, 종국이가 너 지금 뭐라 그러죠? 야, 근데 왜 나만 나오면 다 사실이야?
거짓말일 수 있잖아.
사실이야.
아니, 거짓말일 수 있잖아.
종국이 한번 해봐요, 종국이.
아, 난 거짓말쟁이야.
시.
어.
자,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는?
목.
하하와 양세찬 중 더 아끼는 동생은?
양세찬.
하하와 양세찬 중 더 아끼는 동생은?
양세찬.
미국에 숨겨놓은 여자친구 있지?
양세찬 지금 기분 나쁘지?
어.
내가 한 게 있는데.
아니, 고민도 안 해보는데. 고민도 안 해보는데.
다 훈훈하게 안 불러서 나 혼자 나 혼자 부르려다가 다 가만히 있길래 그냥 나 서운했어요.
일어나서.
나는 내가 한 게 뭔데? 내가 여기 일 년을 일 년을 형님을 모시고.
야, 동훈이 형 너무 좋아하신다. 동훈이 형 너무 좋아하셔.
이거지.
마지막 질문, 마지막. 종국 이거 하면 찬스지요?
마지막 하긴 했는데 그럼 딴 걸로 할게요.
네. 그래요. 어우.
준비 시작. 지금까지 본 연예인 중 가장 예쁜 여자 연예인은?
송지효.
지금까지 본 연예인 중 가장 예쁜 여자 연예인은?
송지효. 아니야, 이건 아니지.
왜? 그러니까 나는 그거야.
예쁜 여자 많이 봤는데.
왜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지효 입에서 네 이름이 나오고 너 입에서
그게 아니고 내, 자, 내 시선 안에 얘가 있잖아요. 앞에.
소민이도 있었는데 안 간 거구나.
내가 전소민 이름을 담고 싶겠냐, 내 입에? 내가 전소민 이름을 담고 싶겠냐, 내 입에? 아무리 거짓말을 치고.
오늘은 오늘은.
어? 야.
여기서 기회 주고 싶은 사람 좀 있어요?